참가자요? 좋습니다.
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.
어.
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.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.
아, 이거 어디서. 야, 이 사람.
이제야 나 태어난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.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겐 그 무엇도
아. 와, 이...
바랄 게 없어요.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.
아, 오늘 메인 보컬이 왜 이렇게 많지?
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.
이분은 완전 프로야. 지금 완전 찐 프로. 아, 왜 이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이 많아? 아, 이 누구지? 아, 근데 어디서 많이 듣던 목소리인데. 에? 이 찐 프로 누구지? 아, 완전 익숙한데. 일단 공통곡 한번 들어볼게요. 아, 이 누구지?
좋아하니까 이러는 거겠지.
<laughs> 야, 이 사람 누구야?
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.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누난 내 여자니까 너는 내 여자니까 내게 미쳤으니까 미안해.
와.
하지마. 난 행복하니까. 널 바라만 봐도 난 눈물이 흘러.
아, 누구지 또 이 사람은?
너라고 부를게. 뭐라고 하든 상관없어요.
야, 이 사람은 고음을 그냥, 아, 누구야, 이 사람?
곁에만 있어요. 결국엔 넌 내 여자라니까.
이야, 야, 이분 뭐 보컬 선생님이야? 누, 뭐지? 누구지? 이분은 거의 고음하고 그 뭐 서로 연인 관계인데, 예? 뭐 그냥.